천구백칠 년 패닉으로 되돌아갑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사건이 또 벌어졌냐 하면은 재무부 장관, 미국 중앙정부의 재무부 장관이 제이피 모건한테 와가지고 어, 싹싹 빕니다. 이천오백만 불을 주면서 니네 월스트리트에 지금 부실화된 은행들 구제를 네가 좀 해주렴 하고 정부가 와서 머리를 조아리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메리칸 트러스트를 구제를 했고요. 아직 사태가 안 끝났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 반에 이번에는 뉴욕 Stock Exchange 증권거래소 소장이 달려옵니다. 아, 왜냐하면 신탁회사 뱅크런이 지속되니까는 어, 이게 이제 뉴욕 Stock Exchange에서 거래소 자금이 바닥나 버리는 상황까지 가버립니다. 그러면은 당장 이천오백만 불이 없으면은 증권사 오십여 개가 도산할 우려가 생겼다. 그러면서 토마스 거래소 회장이 제이피 모건한테 바로 길 건너편입니다. 오른쪽에 증권거래소 보이시죠? 뉴욕 Stock Exchange. 바로 옆에 길 건너에 있는 저 코너에 있는 빌딩, 저거를 우리는 The Corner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성균관대학교에서 어, 지도교수를 하고 있는 동아리의 이름도 The Corner입니다. 학생들이 제이피 모건의 저 The Corner를 어, 기려가지고 우리도 저런 banker가 되자 하는 뜻으로 야심차게 만든 동아리가 되겠습니다. 좌우지간에 저 뉴욕 거래소에서 쪼르륵 달려와가지고 제이피 모건한테 와서 형님 살려주세요. 세 시에 폐장인데 저거 감당 못하니까 일찍 폐장할까 봐요. 그런 얘기 합니다. 주식시장 일찍 폐장한다? 어우, 모건이 뭐라 그래요? 뭐? 이천오백만 불? 어, 음, 근데 단 일 분도 일찍 닫지 마. 그거는 신뢰 문제야. 그러니까는 천천히. 그리고 내 밑으로 집합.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실 겁니다. 오후 두 시 십육 분에 열네 개 월스트리트 은행장들을 쫙 소집합니다. The Corner로. 일로 와. 그래가지고 이천오백만 불을 객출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뉴욕 Stock Exchange 길 건너에 딱 빌려줘서 해결. 상황 해결하시고 그 다음에 아직 상황 안 끝났습니다. 시월 이십팔 일 공황이 계속 벌어지니까는 유럽 투자자들이 계속 돈을 또 뺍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돈 회수해 가는 거 위기 때문에 그게 더욱더 상황을 악화시키는 거 아시잖아요. 그 악화되는 게 어디까지 불똥이 튀냐 하면은 뉴욕시 재정당국한테까지 갑니다. 뉴욕시에 유럽 채무가 또 있겠죠. 유럽에서 돈 빌린 것들. 그게 다 부도 직전이 돼버립니다. 그때의 맥클리런 뉴욕 시장이 쪼르륵 달려옵니다. 누구한테? 제이피 모건한테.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모건 형님 살려주세요.
모건이 뭐라 그래요? 어이구, yes, 삼천만 달러 떡 주시니까는 뉴욕 시장이 하, 감사합니다. 아유, 조아리면서 또 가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십일월 초가 딱 됩니다. 광산 주식, 구리광산이 폭락하니까는 연관산업이 다 폭락하죠. 그러면은 광산업종 폭락. 여러분들 빅데이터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 연관 검색어가 다 이런 데 쓰이는 겁니다. 그죠? 광산업종 폭락을 합니다. 테네시 석탄 티씨엔아이라는 회사가 주가 폭락을 하는데 주식 담보대출로 빌려준 대형 증권회사 무어앤 슐레이라는 증권회사 대형이, 대형 증권회사가 부실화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티씨엔아이 주식을 팔아가지고 주가 폭락이 되고 부실이 악화되고 이게 악순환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장에 이천오백만 불 구제금융이 필요하게 됐, 됐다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건가? 이 상황을. 때마침 제이피모건은 오메 좋은 거 이런 식이 된 거예요. 뭐냐면은 유에스 스틸을 이미 자기가 철강회사를 소유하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업종이라고요? 석탄. 오! 석탄과 철강을 합쳐가지고 수직 계열화 하면은 비용 절감 엄청나게 되죠. 그리고 엄청난 독점이 형성돼 버리는 겁니다. 아, 군침 돈다 하는 건데 이걸 어떡할까? 독과점 금지법, Sherman Act라고 있었습니다. 그거에 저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나. 그래서 내 밑으로 집합 또 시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아, 모건의 도서관에 다 집합시켜요. 예. 그래가지고는 백이십 명이 쪼르륵 옵니다. 누가? 은행장들, 그리고 신탁회사 사장들. 어디 뭐 밑에 있는 말단 직원들 백이십 명이 아니에요. 최상층 포식자들 백이십 명을 다 모아놓고서 그 위에 형님이 딱 얘기합니다. 무어앤 슐레이 망하면은 너희 다 죽어. 이러다 우리 다 죽어. 이 손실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천오백만 불 니네들이 알아서 객출해. 그러면은 나도 거기에 조금 끼어들게. 니네가 돈 안 내면은 이 도서관을 니네가 못 나가. 그리고 내 도서관이니까 그냥 문을 잠가버렸어요. 여기서 밤새 토론해서 해결하든가 아니면은 가시든, 그러니까 돌아가시든가. 어, 그죠? 그래서 밤새 알아서 협상하게 내버려 두고요. 새벽 네 시 사십오 분에 딱 해결을 됩니다. 그래가지고 얘네들끼리 이천오백만 불 알아서 할게요. 예. 그러고 나서는 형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귀가. 자, 제이피모건 형님은 혼자의 권력으로 상황을 다 해결해 버립니다. 그 반대급부로 뭘 한다고요? 유에스 스틸과 티씨엔아이의 합병을 대통령한테 허락받습니다. 그 허락받는 것도 자기 하수인 보내가지고 허락받게 하고 자기가 딱 왕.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나니까 그 라이브러리에, 도서관에 같이 상황을 목격했던 한 분이 계셨으니 폴 워버그란 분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야, 모건 형님 혼자의 권력으로 상황 해결했네. 헌데 이게 우리가 두려워하던 바로 그 상황 아니야?
그 파운딩 파더들이 이런 상황 싫어서 중앙은행 안 둔 거 아니었어? 그래봤자 지금 보니까 모든 돈과 권력이 한 사람한테 집중됐더라. 지금 봤지? 중앙정부의 재무부 장관이 와서 고개를 조아렸고 뉴욕시의 재정 담당자가 담당 국장이 와가지고 머리를 조아렸어요. 그러면은 절대 권력이 이미 탄생했고 이미 절대 부패가 저질러졌다. 이해관계 상충이란 거 우리가 극복을 못하고 있다. 견제와 균형을 이루는 중앙은행을 이럴 바에는 하나 만들자 라고 제안을 하신 게 바로 폴 워버그라는 사람이고, 이분이 유태계 은행 쿤 뢰베 파트너이며 그 다음에는 워버그라는 전통의 유태계 독일 은행의 파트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아주 핵심적인 아이디어를 제안했다 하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이번 꼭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